행복창조입니다. 외국인들은 어제까지 선물도 매수하고 주식도 거의 대체적으로 매수를 하였는데 오늘 방향을 완전히 틀었습니다. 그리고 선물을 삼백사십사 점 삼공에 맞췄는데 그 이유가 누적으로 보면 풋 삼백사십오 이 기준으로 매도 그리고 아래로 매도해 놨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량의 콜 매도 어, 이렇게 금액으로 보시면 콜 매도 어제부터 나왔죠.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콜 매도, 풋 매도, 즉 양매도 구간이고 특히 풋이 백삼십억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선물은 딱 중간자적인 위치입니다. 즉 위로 가도 되고 아래도 가도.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삼백사십 밑으로 내려가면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어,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 선물 삼백사십오 이 구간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포지션, 즉 위로 갈 건지 아래로 갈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정하는 날이 되어야 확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하방으로 간다 하면 삼백사십인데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간다면 손실이 굉장히 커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삼백사십오 이 구간에서 옆으로 금요일날, 다음 주 월요일날 이 거래일 정도 아마 외국인들이 하방이라면 하방 포지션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들어갈 거다 라고 추측이 가능한 거죠. 지금 시점에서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하방으로 간다면 첫째, 여기에 선물에 매도가 나와야 된다. 두 번째, 콜 매도도 나와야 된다. 그리고 세 번째, 풋 매수로 풋 매도 금액이 줄어들어야 된다. 이 세 가지를 잘 봐야 된다. 해외 차트에서 이더블유아이가 아래에서 시작이 되는데 선물의 이더블유아이 위치는 삼백오십오인데 선물은 삼백사십오예요. 이 부분에 대한 충돌이 있기 때문에 좀 전에 얘기했듯이 선물은 즉 중간자, 즉 위로 가도 되고 아래로 가도 되는 위치, 그러면서 양매도 구치를 해놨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선물 삼백사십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, 즉 하방으로 더 뚫고 가기 위해서는 포지션 조정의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내일 당장 만일에 하방이다 하면 선물 매도 나오고 콜 매도 나오고 풋 매수가 나와야 되죠. 이런 점을 보고 내일장 그리고 월요일장 이틀 동안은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봐야 된다. 그리고 또 하나, 미국 금리 십 년물 이 부분도 사 점 오 넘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다시 사 점 오 밑으로 내려오는지 안 오는지 잘 봐야 되고, 삼십 년물, 삼십 년물도 이 오 점 영이 아래로 빨리 내려와야 돼. 이 오 점 영 그죠? 근데 미국 정부가 이렇게 이거를 방치는 하지 않을 거다. 그래서 오늘 밤 그리고 금요일 밤 미국 시장이 어떻게 어, 움직이게 되는지에 대한 잘 유심히 봐야 된다. 일단은 어, 하방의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완전히 하방에 대한 포지션 정리가 아직 안 되었기 때문에 개인들한테는 약간의 기회가 있다. 만일 하방이라면 충분히 보고 따라가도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의 여유를 갖고 어, 찬찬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